안녕하십니까. 부동산 인더스트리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기도 양주시 구암리에 위치한 공장 임대 매물입니다. 현재 자연 녹지지역으로 은현 아이씨와 십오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총 대지면적 만 구백칠십팔 제곱미터 삼천삼백이십일 평, 총 건축연면적 이천칠십이 제곱미터 육백이십칠 평입니다. 현재 보증금 이억, 월세 이천사백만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현재 총 오 개동으로 공장동, 가, 라동 사백육십팔 제곱미터 백사십이 평, 사무동, 마동 백구십팔 제곱미터 육십 평 일, 이 층과 가설 부분, 가, 라동 사백구십구 제곱미터 백오십일 평, 다동 백이십이 제곱미터 서른일곱 평, 나동 사백사십구 제곱미터 백오십일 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경기 북부 대형 물류창고로서 마당이 매우 넓어 부지 이용률이 좋습니다. 처마 기준 칠 점 오 미터, 층고 높은 공장입니다. 경기도 양주시 구암리, 대지면적 만 구백칠십팔 제곱미터 삼천삼백이십일 평, 건축연면적 이천칠십이 제곱미터 육백이십칠 평, 공장동, 가, 라동 사백육십팔 제곱미터 백사십이 평, 사무동, 마동 백구십팔 제곱미터 육십 평, 가설, 총 천오백칠십 제곱미터 사백칠십오 평, 보증금 이억, 월세 이천사백만, 자연녹지지역, 넓고 효율적인 마당부지, 은현 아이씨 십오 킬로미터 거리 위치. 경기도 양주시 구암리, 대지면적 만 구백칠십팔 제곱미터 삼천삼백이십일 평, 건축연면적 이천칠십이 제곱미터 육백이십칠 평, 공장동, 가, 라동 사백육십팔 제곱미터 백사십이 평, 사무동, 마동 백구십팔 제곱미터 육십 평, 가설, 총 천오백칠십 제곱미터 사백칠십오 평, 보증금 이억, 월세 이천사백만, 자연녹지지역, 넓고 효율적인 마당부지, 은현 아이씨 십오 킬로미터 거리 위치.